삶 전체가 그렇지.
아니죠. 아니죠, 교수님.
열두 살 때 아버지가 갑자기 피를 토하고 쓰러지셨어. 일일구에 전화를 했지. 어디가 아프시냐고 묻는데
몰라요.
모른다고.
물어봐도 모른다고요. 모른다고! 우리 아빠도 아빠도 어디가 아픈지 모른단 말이야.
우리 아버지는 자기 몸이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모르는 사람이었거든. 나도 같은 병이야.
여기 있던 게 교수님 몸에 대한 기록이에요?
생존 방식이야. 말하지 않은 몸을 살피고 또 살피는 거.
열 없어요.
차팅해 주실래요?
열도 없는데 차팅을 왜?
맥박도 좀 재주시고.
아, 건강 염려증 있어요? 체온, 맥박, 호흡, 혈압 왜 매일 재요? 그럼 그때 매일 바이탈 체크하신 것도
네가 처음이야. 내 병을 알게 된 사람. 그 말은 내 병은 줄곧 비밀이었고 넌 그 비밀을 알게 된 사람이란 뜻이야. 비밀 지켜줄 수 있겠어?
왜 비밀이었는데요?
시한폭탄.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가진 의사 어느 병원에서 받아주겠어? 내 병 알려지면 환자 못 봐. 다시는. 감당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알려줘.